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사람은 아무리 성공하고 높은 지위를 얻고 권력을 가졌다고 해도 모든 면에 한계를 지닌 연약한 존재입니다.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때로 믿음을 잃어버릴 때가 있고, 의지가 강한 것 같지만 때로 낙심하고 절망하고, 건강을 자랑하지만 때로 육체도 건강을 잃고 쓰러지고 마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아는 백전노장의 다윗 또한 이런 연약함에 처해 있습니다. 2절 중반절을 보면은 땅끝에서부터 부르짖는다 표현합니다. 왜 이런 표현을 하느냐? 아들이 아비를 향해서 칼을 겨누었기 때문입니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피신해 있을 때 비탄시라고 일컫는 이 시를 쓰면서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까지 몰린 상황으로 인해서 자신의 마음이 약해졌고 눌렸다고 고백합니다. 아들에게 쫓기면서 마음이 약해진 다윗에게 현실적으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생명을 보장해달라는 그런 기도, 나라를 다시 찾을 수 있도록 회복시켜달라는 기도, 자신을 따르던 신하들이 어떻게 자기를 배신하고 자기 아들을 쫓아갈 수 있느냐면서 이 배신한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복수해달라는 기도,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원인들을 제거하는 그런 것을 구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구했느냐? 2절 마지막에 보면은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여러분, 높은 바위는 누구를 상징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표현한 것일 겁니다. 다윗은 평소에도 숱하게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바위시요, 산성이시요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은 다윗도 어려움에 처해서 눌리다 보니까 마음이 약해져서 바위 아래로 미끄러진 상태가 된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존재감, 신뢰감이 희미해지고 약한 상태가 된 겁니다. 그래서 바위 위로 올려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문제가 커 보일 때 우리는 마음이 약해져서 바위 아래로 떨어집니다. 땅끝까지 내몰려서 마음이 약해지고 눌려있을 때 신앙 밖에 있는 사람들은 가장 먼저 이 약함을 준 원인들을 분석해서 그걸 모두 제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는 자가 약함을 극복하는 비결은 환경과 상황 타개가 먼저가 아닙니다. 마음이 약해진 신앙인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바위 아래로 떨어진 나, 하나님에 대한 신뢰감, 존재감이 떨어진 나, 이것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약함에서 벗어나는 첩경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기도한 대로 높은 바위 위에 거하게 되었을 때 어떤 변화를 맛보게 되었을까요? 미끄러져서 바위 아래에 있을 때는 암담한 현실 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위 위에 올라선 것과 같이 하나님을 반석으로 삼는 그런 충만해진 상태에서 보지 못하는 것들이 눈앞에 쫙 펼쳐졌습니다. 5절에서 8절은 그가 바라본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높은 바위 위에서 영원하신 하나님과 그 앞에 영원히 거주하는 왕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단지 이 세상 삶에서 고통 없이 염려 없이 안정되게 사는 것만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번지수를 잘못 고른 겁니다. 육신적 평안한 삶에 그것이 신앙의 목적이라고 한다면은 차라리 신앙을 택하기보다는 세상 속에 가서 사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입니다. 세상의 시류를 쫓아 살면 더 편하게, 더 즐기면서 더 기쁘고 재밌게 살 수가 있습니다. 굳이 힘들게 신앙을 택해서 어려운 길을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것들을 누리지도 못하면서 굳이 고달픈 신앙생활을 우리는 고집하는 것입니까? 신앙의 목적은 세상에 속한 평안함과 부귀 영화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인물들은 다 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위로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과 복의 근원된 약속은 먼 훗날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장차 임하게 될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나타나실 예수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면서 나그네와 외국인으로 살면서 이방 땅에서 위로받고 살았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이방 땅에 사로잡혀간 에스겔과 다니엘도 하나님이 두뇌를 열어 보여주시는 인류 역사를 총괄해서 전망케 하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자신의 현실을 탓하지 않고 꿋꿋이 살았습니다. 사도 요한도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서 유배된 상태에서 환상 중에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고난 중에 하나님 사랑을 끝까지 전하다가 죽어갔습니다. 오늘 자식에게 쫓겨 왕위를 위협받는 다윗도 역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자신의 과거 그리고 미래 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히 왕권이 계승되어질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라보면서 큰 위로와 소망을 얻었습니다. 만약에 바위 아래에 속한 것들이 믿음을 통해서 얻어내야 할 것이고 기뻐해야 할 것이고 위로받아야 할 것이라고 한다면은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조들은 얻어야 할 것을 얻지 못한 자가 되는 것이고 기뻐할 것을 기뻐하지 못한 한많은 인생을 마감한 사람들일 것이고 위로받지도 못하고 고난과 고통 속에 너무 참혹하게 죽어간 불쌍한 자들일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무엇을 바라보는 것입니까? 바위 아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유한하고 제한된 시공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영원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믿음이요 복음입니다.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복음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믿음은 바위 아래에 유한한 가치를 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든든하고 변함없는 하나님이라는 바위 위에 올라서 영원이라는 최상급의 가치를 보게 하는 것입니다. 짧고 유한한 세상에 있는 것들에 마음 뺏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소멸되고 빼앗기는 것들 때문에 마음이 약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위로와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고 위로를 삼으면서 승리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짧고 유한한 것들 때문에 우리가 바위에서 미끄러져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상실이 되고 믿음의 끈이 늦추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소망하며 바위 위에 올라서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왕을 모시면서 그분과 함께 살며 영원히 거하게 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 안에 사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